명성황후가 남긴 한 장의 친필 문서. 그 안엔 조선 경제가 무너지는 징조가 이미 적혀 있었습니다. 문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금 3냥, 은 5전, 일본 지폐 40환. 문, 전, 냥, 환. 단위가 왜 이렇게 제각각일까요? 이건 단순한 회계가 아닙니다. 조선, 청나라, 일본 화폐가 모두 뒤섞여 있던 충격의 경제 현실. 조선의 궁궐, 즉 국가 재정의 중심조차 일본 화폐로 환산해서 계산하고 있었던 상황. 명성황후는 이것이 나라를 집어삼킬 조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조선의 화폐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 신식 화폐 제도와 조선은행 설립을 추진했지만 그 꿈은 1895년 을미사변과 함께 무너지고 말죠. 그 문서에 등장하는 일냥과 백환, 그 숫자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국가 주권이 붕괴되는 소리 없는 침략의 증거였습니다. 명성황후 관련 유물, 문서 혹은 구화폐 관련된 사연이 있다면 지금 보내주세요. 그 한 장의 기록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진짜 역사의 조각일 수 있습니다.